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드니 노는 오빠 둘 제이렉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데이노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호주 대표 길거리 음식 중에 하나죠, 미트파이인데 어, 미트파이를 저희가 종류별로 사서 여러분들과 함께 먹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그래서 저희가 종류별로 사온 파이가 뭐뭐 있냐면은 이쪽 제일 오른쪽에 있는, 여러분들 쪽에서 왼쪽인가요? 네, 제일 왼쪽에 있는 파이가 potato pie고요.
감자 파이.
가운데 게 steak and 아, steak and pepper, 그리고 제일 끝에가 이거 뭐였지?
음.
아, chicken and veg.
치킨.
오른쪽 얘는 사실 meat pie가 아니고 소세지 롤인데 이것도 같은 샵에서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쵸. 뭐 이제 대표적인 음식이 meat 파, 그러니까 파이와 롤이 있죠. 그리고 이제 롤도 아마 저, 아, 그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저희는 지금 소세지 롤밖에 구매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센터에 있는 얘가 어, spinach and cheese, 시금치랑 치즈랑 이렇게 해가지고 만든 건데요.
<laughs> 벌칙인가요? <laughs> 아우, 좀, 음, 뽀빠이예요?
왜 난 시금치 좋아하는데? 아, 초딩 입맛. <laughs> 난 이거 시금치 좋아해요. 그리 <laughs> 네, 그래서 제가 몸이 이거 오, 예.
Oh my god.
그리고 제일 끝에 있는 게 어, 오리지널, 이제 저희가 알고 있는 meat pie, beef pie인데 얘가 제일 오리지널인데 사이즈가 작은 거밖에 안 남아 있었어요.
음,
원래 meat pie 사이즈는 뒤에 있는 얘네 사이즈인데 앞에 있는 이제 얘네가 이제 여성분들을 타겟으로 했고, 그리고 또 어린애들이 먹기 편하라고 작은 것도 이제 만들더라고요.
요, 요거, 요거, 요거. 아, 그리고 저희가 지금 원래 이제 호주나 이제 외국 분들이 파이 하면은 이제 다 찍어 먹는 게 케찹 아니겠습니까?
네.
하지만 저희는 이쪽에 어, 소스를 여러 가지 준비를 해봤는데요. 일단 저희 대표적인 케이스 케찹이랑 머스타드 소스, 에이치피 소스, 그리고 타바스코까지 준비를 해봤는데 어, 이게 어떤 맛이 나올지는 참 저희도 궁금합니다.
이거 미셸이라는 샵인데 이게 한국으로 치면은 어, 파리바게트 정도 돼요. 이제 호주에서 제일 유명한 그 뭐 빵이랑 케이크 팔고 커피 팔고 하는 샵인데 여기서는 이제 호주라서 그런지 미트파이도 메인 상품으로 내놓고 있거든요.
음, 커피 팔고
네, 그러면 자, 말이 너무 길었어요. 제가 미트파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먼저 먹을래요?
뭐 지금 제일 눈에 띄는 거는 이 potato 파이인데 어, 지금 생김새가 굉장히 좀 화려해요.
그럼 potato pie 반띵 갑시다.
무슨 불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네요.
저 손 깨끗해요. 씻고 왔어요. 자,
뭔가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
음, <laughs> 와우. 이게 잘 그을려졌네요, 이게.
여기, 여기도 한번
음, 냄새 좋고. 자, 반띵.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이런 칼질은 음악 깔아줘야죠. 비지엠 오늘 데이노스가 부탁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음, 음.
<clears throat> 갑시다.
와인은 늘 먹던 걸로 부탁해요.
네, 손님.
<laughs>
저희는 오늘 자연산 오렌지 주스를 준비해봤습니다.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손님, 물은 셀프입니다.
여기 온수 나와요? <laughs> 음.
보통 미트파이를 오렌지 주스랑 먹나? 음, 아무튼 일단 건배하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heers.
음. 냉장고 삼 일 처박혀 있던 거. <laughs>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씹히네.
원래 누가 이거 칼로 먹어?
아, 이게 포테이토만 들어있는 게 아니네요. 저도 이거 오랜만에 먹어봐서 기억이 안 나는데 포테이토 반, 그리고 여기 미트가 반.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어, 이게 약간 반반. 약간
이게 한국으로 치면은 어, 그걸로 보시면 돼요. 그 뭐냐, 어, 휴게소 음식 같은 거 있잖아요.
보려고 휴게소 음식 그, 아, 그 뭐라고요? 편의점, 편의점 음식. 약간 좀 그런 느낌도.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그치, 원래 미트파이는 이렇게 손으로 뜯어 먹어야 제맛인데 아, 이게 좀 세팅이 돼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지금 칼질을 하고 있네.
아, 뭐 하세요 지금? 아, 뭐 하세요 지금? 음.
Oh my god, 다 터지고 난리가 났네.
아, 이게 그거네.
와, 음,
으깬 감자에다가 고기가 저는 큰 덩어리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소고기 갈은 거네요.
와,
갈은 거에다가 이 소스는 뭐지?
gravy 소스 아닌가요?
음, gravy네.
좀 짭짤한, 음, 짭짤한 gravy.
어, 좀 음, 짭짤한 gravy랑 이렇게 해서 오븐에 구운 건데 맛있네.
와, 진짜 좀 약간 양념 그 간도 잘 돼 있고, 어, 이게 씹히는 그 촉감이 굉장히 부드러워요. 이제 감자 으깬 거여서 어, 굉장히 맛있는데.
그리고 이게 괜찮네요. 이게 안에는 전체적으로 부드러운데 이 테두리 있잖아요. 이게 요 테두리 동그란 라인, 여기는 또 바삭바삭한 그 씹히는 맛이 있어가지고
음, 음. 아, 이게 양도 부담스럽지 않고 진짜 한 성인 남성분들은 한 두 개 정도면은 한 끼 식사는 거뜬할 것 같고, 이제 여성분들은 뭐 작은 사이즈로 뭐 한 두 개, 세 개면 충분히 한 끼 식사는 되지 않을까 싶은데.
음, 맛있네. 음. 지금 저희가 오늘은 오렌지 주스랑 먹고 있는데, 원래 이게 호주에 오셔가지고 만약에 미셸 패티셔리라는 샵을 가시면은 커피 파는 데거든요.
음.
여기 커피가 맛있어요. 빈이 괜찮아가지고 특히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서 일을 알바를 옛날에 한 두 달 정도 한 적이 있는데
어, 언제요? 몇 년 전에요?
삼, 오 년, 육 년? 꽤 오래전에 한 두 달 잠깐 알바를 했었는데 다른 데서 먹는 소이 모카보다 여기 소이 모카가 훨씬 맛있어요.
오.
호주 사람들은 이거랑 커피랑 같이 마셔요. 저도 원래 그렇게 먹고요. 근데 오늘은 커피가 없고 집에 <laughs> 냉장고에 삼 일 된 저 자연은 저거 얼마야? 삼백육십오 일? 저게 삼백육십오 일 동안 먹어도 된다는 얘기 아닌가?
<laughs> Oh my god.
아, 드립이 오늘 썩었네.
Wow. 그리고 이게 가격도 아마 궁금하실 텐데 큰 파이들은 이제 보통 한 호주 달러로 사 불? 그래서 한 뭐 이렇게 그 포테이토 감자 얘는 좀 비싸서 한 뭐 오 불, 거의 오 불?
오 불
뭐 한국 돈으로 뭐 사천, 오천 원? 뭐 정확하게 환율로 따지면은 뭐 한 아니야.
만 몰라, 한 육천 원.
<laughs> 아무튼 비싸지 않은 가격에 저렴하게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환율은 그때그때 네이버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맛있다 근데.
음, 아우.
어, 점심을 못 먹어가지고.
어머, 저, 저 점심 못 먹었어요.
응.
아,
아, 지금 여섯 시인데 저녁 시간인데 한 끼를 건너뛰었네요.
아, 저희, 저희 저녁을 먹고 있네요.
근데 아, 진짜 맛있어요.
음, 이게 좀 약간 식었는데 아마 보통 이제 미셸에 가서 서빙돼서 나오는 파이는 정말 뜨거워요.
음.
혹시나 해서 드실 분들은 함부로 크게 베어 먹지 마세요.
맞아.
입천장 다 딥니다.
이게 특성상 한 입 딱 베으면은 안에 있는 그 안에 있는 아까 말씀드렸던 소고기, 소고기 이런 게 갑자기 쫙 튀어나와요.
<laughs>
그 한국의 그 뭐냐, 떡!
아, 떡, 꿀떡, 꿀떡, 꿀떡 이제 꿀떡꿀떡 넘어가잖아요, 먹으면.
꿀떡, 꿀떡, 꿀떡 먹으면 푹 튀어나오잖아요. 그것처럼 멘트 시멘트네 오늘.
우!
아따 오늘 멘트가 시멘트네.
Yes. 아, 만족스러워.
살아있는데. 두 번째 먹어볼 파이는 어, Steak and Pepper. 제가 개인적으로 미셸에서 나오는 파이 중에 제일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음.
후추가 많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스테이크용으로 고기가 이렇게 엄지손가락 한 마디 정도로 많이 크게 썰려 있어가지고 씹는 맛도 있어요. 얘는.
음.
얘 맛있어요.
아까 전, 그러니까 보통 파이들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약간 잘게 썰린 민, mince?
음, mince, mince된.
Mince 느낌인데 얘는 덩어리예요. 아닌 것 같은데?
상대적으로 좀 크다 이거죠.
음.
어쨌든 맛있겠죠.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어메이징합니다. 음. 아, 이게 후추 향이 이제 확 나네요.
음, 음, 너무 맛있어. 이거 그냥 개인적으로 이거는 맥주랑 먹어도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음. 그 포테이토 파이의 매력이 부드러운 거였다면은 어, 얘는 그 확 올라오는 그 후추 맛과 그리고 그 중간중간 씹히는 어, 소고기 덩어리.
음. 음. 쫀득쫀득한, 어.
어. 아, 이걸
약간 그 촉감은 그 한국 그 뭐지? 고기 간장에 절인 그 장조림 느낌.
장조림? 음, 장조림 사이즈의 고기가 들어있어요.
음.
이거? 한국에 있나? 한국에선 못 봤던 것 같아요.
미셸이 어, 없, 없, 없나요?
아니, 아니, 미셸은 없죠.
미셸?
호주 건데.
음.
이게 호, 아, 이게 호주, 호주 그거거든요. 그 뭐냐, 아까 파리바게트라고 그랬죠? 그래서 한 몇, 한 이십 년 전에 호주 아저씨 하나가, 아저씨 둘이서 동업해가지고 만든 건데 이제 완전 대기업이에요.
어. 아, 전통이 있는.
음, 음.
오.
호주에서 뭐 유일무이한 뭐 이렇게 제빵하는 그런 대기업 중에 하나인데, 전에 회사에서 일할 때 여기 손녀가 거기 리셉션으로 있었거든요.
<clears throat>
소위 말하는 이제 뭐, 뭐 아니, 회장 손녀.
음. 사장 손녀. 회장 손녀.
초, 초창기 그
음.
founder of the company의 손녀.
오, 그러면 그
진짜 이뻐요. 제가 다음에 소개시켜 드릴게요. 되게 이뻐요.
전화 좀 신경 써주시는 게 <laughs> 나나 좀.
아, 혼자 그냥 우리는 각자 살, 각자 플레이이기 때문에.
<coughs> 아, 근데 이게 후추가 좀 들어가서 좀 약간 목이 좀 칼칼한 느낌도 있네요. 좋아하시는 사람들은 좋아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너무 좀 이런 거 매콤, 매콤하다기보다는 좀 칼칼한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조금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먹으면 딸꾹질을 해요. 이거 많이 안 좋아요?
아, 솔직히 지금 두 개 먹어봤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런 페퍼 아니면 입이 안 닦여요?
그냥 페퍼. 되게 구운 거라 그런지 되게 부스러기가 많이 생겨요.
음.
네. 그래서 집에 소파에서 먹으면 엄마한테 혼날 수도 있고요.
몇 년 전에 이제 여행을 가게 돼서 이제 사람들이랑 같이 이제 제 차를 타고 이제 여행을 갔는데 중간 지점에서 이제 어 중간 지점에서 이제 배가 고파서 먹는 음식이 미트파이였는데 남자 다섯 명이었어요.
아, 벌써 시나리오 나온다. 아.
남자 다섯 명이서 이제 아, 딴 차는 또 여자가 껴있고 뭐 이렇게 했었는데 아, 교회 캠프였어요.
남자 다섯 명이 여행을 왜 가? 삭막해. 어, 그럼 남녀 동반으로 간 거예요?
교회 캠프.
아, 오케이.
교회 캠프였는데 부득이하게도 제 차 남자 다섯 명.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아무튼 남자 다섯 명이서 <laughs> 미트파이를 먹었는데 아, 좀 아뿔싸했죠. 아뿔싸했지만 아, 역시나 내리고 나니까 바닥에 어우, 장난 아니었습니다. 네, 다음 파이
이건 뭐였지? 아, 미셸에서 나오는 치킨 파이 중에 이거 말고 chicken and curry pie가 있어요.
Chicken and vegetable. 음,
그 인도식 카레를 살짝 타가지고 한국식 카레랑 또 맛이 다르거든요.
음, 음,
그거랑 이제 치킨이랑 해가지고 버무린 건데 그것도 맛있어요. 근데 그것도 조금 이거 pepper, steak and pepper 같이 이렇게 향 맛으로 먹는 거기 때문에 조금 평상시에 그렇게 자극적인 음식 안 좋아하시는 분은 호불호가 갈려요.
음.
근데 얘는 맛이 기억이 안 나. Chicken and veggie.
얘는 제가 알기로는 안이 하얘요. 지금 저희가 먹었던 두 파이는 안이 좀 검은색 그 브라운이지만 얘는 좀 하얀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빨리 먹어. 내게 아까 안 하야면은. 아, 근데 치킨이 까말 순 없겠지. 어, 미안해.
그러니까
<laughs> 이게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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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얗잖아.
당근도 들어있고.
음, 얘가 제일, 음, 얘가 제일 healthy해 보이는 파이입니다.
어, 내, 어, 냄새 되게 좋다 얘. 어쨌든 vegetable.
베지터블?
Vegetable?
어느 테이블?
<laughs> 이 테이블?
<laughs> 베지터블.
우리 집 테이블. Vegetable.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음,
저희가 저 소스를 갖다 놓은 이유가 음, 아, 이게 많이 먹다 보면 질릴까봐 저희가 방송은 해야겠고 이걸 두 개 이상 먹어본 적은 없고 그래서 약간 먹, 먹긴 먹어야겠는데 근데 어, 아, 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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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요가 없어.
아, 맞네. <laughs> 음. <laughs> 아, 전혀 생각을 못하고 있었어요. 너무 이게 몰입을 해서.
그냥 맛있어.
음.
그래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뚝스, 오뚝스 토마토 케찹.
오뚜기.
오뚝이.
근데 저희가 호주에서 호주산 <laughs> 방송을 위해서
야, 이거 새 거냐? 아이씨. 그리고 이거는 한국에 계신 분들한테 뭐 팁 아닌 팁인데, 한국에서 저희가 이걸 배울 때 영어로 케첩이라고 배우잖아요. 호주에서는 케첩이라고 하면은 사람들이 조금 어? 하고 되물어보는 경우가 꽤 많아요. 왜냐면은 여기서는 케첩이 아니고 토마토 소스라고 그냥 그대로 얘기하기 때문에, 미국에선 또 반대로 토마토 케첩 아니 뭐냐 토마토 소스라 그러면 못 알아듣는다?
음. 음. 자, 어떤가요?
난 그냥이 맛있는데? 아, 오늘 그냥 이 파이 다 맛있는데?
음, 아, 그럼 그냥 미셸 파이가 맛있는 걸로.
어, 미셸 파이 맛있는데?
<laughs> 미셸 파이가 맛있는 걸로. 음.
이게 만약에 남자분들이 한 끼로 먹으려면은 두 개로 모자라겠다. 아니구나, 아니구나.
저희가 음.
지금 우리 세 개를 반 나눠서 하나 반 먹은 꼴이구나.
음.
아.
지금 저희가 큰 거 세 개, 작은 거 세 개인데, 음, 딱, 어, 딱 한 두 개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다 먹으면 딱 두 개 나오겠다.
근데 저희, 우리가 많이 먹는 대식가는 아니어서, 어,
난 대식가인데? 너는 입이 짧고
대식가 반대말이,
소식가.
그럼 제시카는?
알바.
<laughs>
<laughs> 오, 살렸어. 근데 저는 진짜 많이 먹어요.
그래.
진짜 많이 먹는데 살이 너무 안 찌는 편이어서 뭐 조금 재수 없었다면 죄송합니다.
아. 음.
근데 저는 그게 고민이거든요. 뭐 저뿐만 아니라 둘 다 살찌는 게 고민인데, 얘는 안 먹어서 안 찌는 거고 입이 짧아요. 전 진짜 많이 먹거든요. 먹는 거는 왜 그 병이지?
병이에요. 뭐 남들과 다르면 좀 뭔가 의심해봐야 될 그런 부분이 아닌가?
방송 보고 계시는 다른 분들 중에 먹고 살 안 찌는 사람들 있으면 다 병인가?
죄송합니다.
멘트가 진짜 지금 딱 와. <laughs> 효과음, 효과음 쩌는데?
<laughs> 아, 쏘리. 아, 쏘리.
딱 보면 먹는 스타일 나오잖아요. 얘는 깨작깨작 먹고 있고, 저는 그냥 먹는 거 자체를 좋아해요. 원래 맛있는 식당도 찾아다니는 편이고.
아, 먹는 게 남자네. 아.
이거 선생님 인맥하고 내 실력이면 완전 이거 살아있는데.
음, 음. 음.
최 사장님 인맥에 내 실력이 뭐 이거 완전히 살아있는데.
근데 그 영화 안 봤다면서.
범죄와 전쟁?
음. 그 아저씨 뭐지? 조진웅?
아,
응. 그 아저씨 드라마 하나 시작했던데, 안투라지인가? 엔, 엔투라지?
엔투라지?
어, 엔투라지였는데?
음. 저는 조진웅 씨 하면은 그거밖에 생각이 안 납니다.
<laughs> 소시지 롤. 네, 조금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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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네.
Spinach 먼저 갑시다.
아, 예. 저는 맛있는 게 있으면 항상 뒤에 먹는 스타일이에요. 아껴놨다가 뭔가 오늘 치즈가 땡기는 느낌인데 오케이, 그럼 spinach 먼저 갈까?
오케이.
아까부터 이게 먹고 싶었는데 그래서 아껴두고 있는 스타일이었거든요.
음. 어떻게 생겼어?
어, 딱 반 잘랐는데 죄송해요. 사이즈는 저의 손바닥만 하고요. 그 안에는 보이실라나? 이렇게 해드려 보이나?
이
저, 아, 저, 어, 세컨 카메라가 있었구나.
아내는 이렇고 이제 남편은
아, 체할 것 같아.
소스가 그, 아, 그거 좀 느낌 나네요.
어, 뭐야?
시래기국?
시금치잖아요. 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Spinach roll.
냉냉. 드세요. 아, 안 되겠다. 손으로 먹어야겠다. 원래 파이는 손으로 먹는 거예요.
시금치 싫어하시는 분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시금치 향도 별로 안 나고. 음, 근데 대신 아까 미트파이나 뭐지? 치킨파이 같이 조금 이렇게 육고기 씹는 느낌이 안 나서 그렇긴 한데 생각보다 이렇게 막 뭐지? 시금치 향이 확 올라오거나 그러진 않죠. 괜찮네.
음.
근데 얘네는 미셸은 사실 사귄 게 빵 자체가 <laughs> 맛있어요.
음.
음, 빵이 이렇게 막 고소하게 씹힌 맛이 있어서 사실 그 안에 뭐 <laughs> 돌멩이를 넣어도 먹을 <laughs> 짱돌 박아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
뭘 집어넣어도 좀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어, 근데 어, 생각보다 되게 제가 좀 야채 종류를 별로 안 좋아해서 아, 굳이 이거 먹을 바에는 딴 거 먹는다 했는데 어, 근데 이런 식으로 한번 경험해 보는 것도 나쁘지 않고 진짜 맛있어요, 생각보다.
근데 그 뭐지? 치킨이나 미트 이런 애들보다는 간이 좀 약해요. 좀 심심한 맛이 있는데 그래서 이번은 나 타바스코로 먹어봐야지.
음. 그리고 이제 먹으면 씹으면 씹을수록 약간 좀 시큼한 느낌?
<laughs>
어우. 타바스, 타바스코.
원샷.
<coughs> 어, 야.
어우 씨, 막 쏟아져.
<coughs>
타바스코도 치트키야 이거는. 먹으면 모든 맛이 타바스코가 돼.
음.
신발에 뿌려 먹어도 타바스코 맛 날 거야. 오,
타바스코는 그 나이키에 뿌려 먹어야 역시.
오, 오.
음.
타바스코는 그냥 타바스코 맛이에요. Spinach 맛이 없어.
그래요?
Spinach 맛이 없어져서 뿌려 먹으니까.
음. <clears throat> 근데 타바스코는 진짜 그 치즈 들어가 있는 음식이랑 먹으면 굉장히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피자.
피자, 음, 아니면 파스타에도 이렇게 소시지 롤, 소시지 롤.
어, 대표적인 게 피자. 소시지.
이것도 미니 사이즈여서 손바닥 많은데 원래 사이즈는 이거 한
음, 한 두 개. 딱 두 개예요. 이게 반 자른 거래요.
두 개. 두께도 한 이 정도?
음.
두께도 좀 두꺼운 것 같은데 원, 원래 거가?
음.
네, 원래 사이즈는 요거 두 개 붙여놓은 길이에다가 조금 더 폭이 커요. 미셸 소시지 롤입니다.
근데 진짜 이상하게 제가 이거 원래 하나를 다 못 먹어요, 파이를. 그러니까 배가 불러서 그런 게 아니라 이제 좀 약간 물리는 감이 있긴 한데 미셸 파이는 어, 좀 맛있는 것 같아요. 동네 파이보다 훨씬 맛있네요.
거든? 항상 이렇게 그냥 사면은 이렇게 와 이 상태로 앙 집어먹는 거지 뭐 이렇게 반 자르진 않아요. 근데 반 잘라보니까 안에 정말 소세지 들어있네.
음, 이게 <laughs> 비비빅 비비빅 같이 생겼어. 아니, 음,
잘 먹겠습니다. 음, 그냥 소세지보다는 좀 다르다. 음, 아.
생긴 것도 좀 다른 다른데요?
저 나름 음식 깨끗하게 먹는 편인데 지금 완전 난장판.
아, 난리가 났어요 지금 날.
이게 부스러기가 너무 많이 부서지는데? 미트파이예요. 손바닥만 하고요. 원래 사이즈는 저 전체 손바닥만 해요. 이만해요. 근데 이게 스몰 사이즈로 나온 거라 제가 원래 먹으면은 이거 한 두 개 정도 먹는데 지금 좀 양이 모자랄 것 같아요. 이거 먹고 나는 그걸 먹어야겠어.
와, 머스타드 진짜
네? 미트파이 먹어보겠습니다.
강추. 와, 강추.
미트파이? 아니 머스타드 소스?
머스타드 소스.
이게 미트파이 안에가 아 미, 진짜 beef mince된 갈린 고, 그게 어, 갈린 고기가 들어있고요. 음, 잘 어울린다. 어?
내가 기대한 바는 이게 아닌데.
잘 어울리는데?
<laughs> 어, 좀 시큼하던데.
원래 머스타드 소스가 뭐야? 원래 뭐 원래 머스타드 소스가 맛있는데?
나쁘진 않은데 어, 좀, 좀 센데?
아니 그러니까 원래 이 맛인데?
아, 국내산 벌꿀이 들어갔네.
그거랑 뭐 상관이 있네.
<laughs> 이건 좀 약간 시큼하던데.
제 생각에는 어떤 소스도 안 바르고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
음흠.
지금 뭐 허니 머스타드가 맛있다 그래서 찍어 먹어봤는데 그냥 허니 머스타드 맛만 너무 나고 그냥 파이 자체가 이거 오늘 내가 배가 고파서 그런지 다 맛있네 그냥.
음. 음. 둘 다 점심 종류라서.
어, 나 이거 먹고 컵라면 하나 먹을까 근데? 없나 집에?
와우. 저희가 하루에 많은 종류를 먹어보진 않았지만 근데 먹고 딴 거 먹고 딴 거 먹고 해도 맛있는 걸로 봐서는 굉장히 맛있습니다.
음.
그리고 지금 저희가 약간 좀 식어서 그렇지 베스트 환경에서 따뜻하고 따뜻하고 따뜻한 음식에 음료가 제대로 된 음료에 이제 뭐 좋아하는 사람과 좋은 곳에서
베스트 환경이 뭔데? 이거를 <laughs> 그런 데까지 가서 이걸 먹고 싶지 않아 나는.
왜 미트파이 정도는 먹을 수 있지.
아, 그리고 미트파이 중에 kidney pie라고 있어요. 그게 한국말로 치면은 어 kidney 뭐냐 그 최 여기 어디 어디지 여기 콩팥 콩팥 kidney pie라고 있는데 그게 제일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콩, 콩팥.
저는 뭐 호불호가 갈리는 분들도 있겠지만 저는 뭐냐 곱창, 좀 그 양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음. 아, 약간 쫄깃쫄깃한 거.
이렇게 음, 닭똥집 이런 거 좋아하는데 어쨌든 kidney pie라고 있는데 호주 사람들이 막 그러잖아요.
음.
한국 사람들한테 야 너네 곱창 먹어? 야 너네 닭똥집 먹어? <gasps> 닭똥집이 뭐 모래주머니긴 합니다만 어쨌든 야 너네 그거 먹어 저, 저거 그러놓고 메뉴판에 딱 가면 자기도 kidney pie 있어.
음.
음. 야, 이, 야래. <laughs> 아니 얘네 보면은 가게 가잖아요. 그러면 캥거루 고기도 팔고 토끼 고기도 파는데 <laughs> 토끼 고기도 파는데 토끼도 진짜 생토끼 이만한 거 껍질만 벗긴 거 그렇게 팔더라고요.
음.
야 걔네나 뭐 이거나. 어? 아, 네가 청소하고 와라.
음. 다 먹었어요?
안 먹었어야지. 기다리고 있잖아요. 이 먹방이 뭔지 몰라요? 먹어야 끝나요. 저희가 여기서부터 빨리 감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아.
<laughs> 나 진짜.
아, 어.
음.
휘바람까지. 휘바람. 해진다. <laughs> 빨리 먹어라. 해진다.
아.
휘바람. 네, 지금까지 시드니 오빠 둘 제이렉스였습니다.
네. 노는 오빠. 다녀왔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
뿅.